동녘글밭 8월 29일 수요일 양승태 판사들의 기각. 입증되기 전까지 무죄를 추정하는 것은 모든 형사사건의 대전제입니다. 그야말로 헌법에 명시된 기본권이니까요. 그런데 가끔씩, 아니 자주 무죄 추정을 빙자하여 죄가 없음을 단정짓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은 무죄 추정의 원칙을 지 꼴리는 대로 해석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른 짓입니다. 그것도 엄정하게 법률을 다뤄야 할 법원에서 말입니다. 사법농단 사건에 연관이 되어 있는 전현직 판사들의 구속영장 기각이 그렇습니다. 이것은 양승태의 사법부와 연결된 고리를 끊고 김명수의 사법부로 새롭게 거듭나는 길을 어둡게 만드는, 그야말로 사법부 스스로 무덤을 파는 어처구니 없는 짓거리이죠. 그 실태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양승태 사법부의 사법농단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고영한 전 대법관 등 관련 전현직 판사들에 대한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거의 모조리 기각합니다. 영장 판사들이 내놓은 까닭은 참으로 구차합니다. 압수수색으로 취득하고자 하는 자료를 복원하고 있을 개연성이 부족하다. 압수수색을 통해 취득하고자 하는 자료를 생성하거나 복원하고 있을 개연성이 부족하다. 해당 재판 보고서를 작성하여 법원 행정처장에게 보낸 사실은 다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직접 문건을 작성하거나 복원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재판 연구관실 압수수색은 재판의 본질적인 부분 침해가 우려된다. 법원 행정처의 검토, 보고 문건이 재판의 형성 과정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기 어렵다. 압수수색에 앞서 먼저 소환 조사나 임의 제출을 요구하라. 이런 판사들의 개같은 행태에 대하여 검찰은 그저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이런 비상식적 까닭을 내세워 반복적으로 영장을 기각하는 것이 바로 양승태의 판사들이 저지른 사법농단의 끝자락의 한심한 모습입니다. 이처럼 영장 전담 판사들이 저지르는 짓거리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의 발부율은 90%를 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지난 두 달 사이 압수수색 영장의 기각률이 90%를 넘고 있으니 해도 너무합니다.
여기에 기각 사유도 앞에서 알아본 대로 초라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제 양승태의 사법농단은 결국 사법의 권위를 짓밟는 꼴로 그 권위는 곤두박질 친 셈입니다. 이제 누가 판사들의 판결을 믿을 수 있으리요. 나라를 고추 세우는 등배의 역할이 사법의 역할일진데 어찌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으리요. 부디 적폐청산의 철퇴가 양승태의 사법부에 가혹하리만치 내려지기를 비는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